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음력 1월부터 음력 6월까지 원숭이띠 분들 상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41세 경신생 분들, 이분들 작년의 기운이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여 금년의 기운이 아주 좋으세요. 그리고 상반기 역시 기운이 좋으셔서 크게 걱정하실 만한 일들은 보이지 않으세요. 하지만 운이 좋다 하더라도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참고를 하셔서 잘 넘어가시기를 바라고, 힘찬 한 해가 되실 수 있도록 상반기의 기운을 잘 활용하시어서 따뜻한 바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금전운으로는 일단 상반기에 금전의 흐름이 좋으세요. 그 빚을 청산하게 되시거나 목돈이 들어오실 수 있겠고, 과거 소자본이라도 투자해둔 곳이 있으시다면은 이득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빌려준 돈을 받게 되실 수도 있겠고, 자금의 융통 또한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출 등을 계획을 하셨다면은 소식이 들려오겠습니다. 기대 이상의 금액을 받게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과욕을 하지 않으신다면은 절대 손해를 보지는 않겠다 하십니다. 그리고 사업에 있어서도 뜻대로 움직이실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새로운 거래처나 계약 성사가 수월하게 이루어지겠으며 매출이 오르는 등 활발히 움직이실 수 있겠고, 또 움직이고 바쁜 만큼 좋은 결실로 돌아오겠습니다. 새로운 사업, 이동, 변동, 확장 등 좋은 시기이니 상황에 맞게 길달 길이를 잘 잡으시어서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생각하신 문서가 있으시다면은 큰 문서이든 작은 문서이든 다 잡으셔도 좋으나 욕심을 내시거나 무리하게 잡으신다면은 5, 6월에 소리가 좀 시끄러운 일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능력선에서 잡으시길 바랍니다. 부동산이나 투자 등에도 길하나 신중히 잘 검토하시어서 충분한 정보를 구하시어서 알아보신 후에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격증의 경우 잘 준비하시어서 도전해 보신다면 좋은 결과 또한 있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 상반기에 좋은 기운을 타고 월급 인상이나 승진이 되거나, 그리고 본인의 능력이나 입지가 넓어지고, 그리고 능력을 인정받으실 수 있는 시기로 뜻한 바를 이루실 수 있겠습니다. 부서의 이동이나 새로운 업무를 맡게 되거나 기술을 배우시게 되실 수도 있겠으며, 조건이 좋은 곳으로 이직을 하게 되거나 스카우트 제의를 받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연인들의 경우 모임이나 여행 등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추억을 만드시기에 좋은 시기가 되겠고, 그리고 부부의 경우 역시 서로 합심이 잘 되는 그런 시기로서 애정이 깊어지고 임신이나 출산 등의 그런 좋은 경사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가족이나 친지 등의 건강상의 병환 소식이나 상문 소식을 듣게 되실 수도 있으니 미리 안부를 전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신경성 질환, 뼈질환, 과로, 기관지 만성질환 등에 주의를 하시어서 건강관리에 힘쓰시길 바라며, 끝으로 지금 코로나 역병이 돌고 있는 가운데 나라가 많이 시끄럽습니다. 그리고 잘 대처하시어서 피해를 보시는 일이 없도록 각 가정에 무사 평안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